한 주간 지역에서 가장 주목받은 뉴스와 여론을 소개해드리는 이슈브리핑 시간입니다. 이천이십팔 년 개항을 목표로 건설 중인 울릉공항을 둘러싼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활주로 길이를 두고 주민과 국토부가 이견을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매일신문은 이 내용을 자세히 다뤘습니다. 울릉공항은 당초 오십 인승 소형 항공기를 기준으로 활주로 길이 천이백 미터로 설계됐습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항공사 측의 수익성 문제 등으로 항공기 좌석수를 팔십 석으로 확대하면서 논란이 촉발됐습니다. 주민들은 항공기 크기가 커진 만큼 이착륙 안전을 위해 활주로 길이를 천오백 미터로 연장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감사원도 우천일수가 많은 울릉도의 기상 여건을 감안해 활주로의 안정성을 높여야 한다며 주민들의 입장에 힘을 실었는데요. 하지만 국토부는 활주로를 연장할 경우 사업비가 최소 일조 원, 공사 기간도 삼 년 이상 늘어난다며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향신문은 울릉공항의 결항률 문제를 짚었습니다. 현재 설계대로 울릉공항에 팔십 인승 항공기가 취항할 경우 결항률이 이십삼 퍼센트나 될 거라는 건데요. 애초 오십 인승으로 추산했던 결항률 팔 퍼센트보다 세 배가량 높아지는 겁니다. 오십 석급 항공기는 계기 착륙 시설의 유동에 따라 착륙하는 계기 비행이 가능하지만 팔십 석급 항공기는 조종사가 육안으로 판단해 착륙하는 시계 비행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신문은 이렇게 높은 결항률이 결국 항공사의 수익성 악화로 이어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영남일보는 사설을 통해 울릉공항의 안전성 강화를 촉구했습니다. 지난해 말 무안공항의 여객기 사고로 항공 안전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며 기상 악화가 잦은 곳에 건립하는 울릉공항의 안전성을 높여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정부가 다양한 안전대책을 마련하겠다고 했지만 활주로 길이 연장에는 선을 긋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안전 논란이 있는 공항을 과연 누가 찾겠냐며 막대한 예산을 들인 공항이 반쪽짜리가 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포항의 한 바닷가. 지난 칠 일 해양안전협회원들이 바닷가 쓰레기를 청소하다가 마약 의심 물질을 발견했습니다. 겉은 중국산 차 포장지였지만 안에는 흰색 결정 일 킬로그램이 들어있었습니다.
경북 포항 해안가에서 마약 의심 물질이 잇따라 발견되고 있습니다. 지역 경찰도 해변 수색을 진행하는 등 수사에 나섰는데요.
매일신문은 관련 소식을 자세히 전했습니다. 지난 칠 일 포항시 청하면 방어리 해안에서 주민들이 연안 정화활동을 하다 중국산 우롱차 봉지에 담긴 마약 추정 물질을 발견했습니다. 지난달 십오 일과 이십육 일에도 포항시 동해면 임곡리 해변과 청하면 청진리 해변에서 마약 의심 물질이 발견됐는데요. 이 물질은 오남용할 경우 강력한 환각 작용을 일으키는 향정신성 의약품 케타민으로 확인됐습니다. 문화일보는 이번 사건의 원인과 수사 상황을 취재했습니다. 차로 위장한 마약 범죄는 지난 구월부터 제주에서 다섯 차례, 포항까지 합치면 총 여덟 차례 발견됐는데요. 해경은 중국 마약 조직이 선박으로 마약을 운반하던 중 단속을 피하기 위해 해양 투기를 했거나 난파된 선박에 있던 마약이 해류를 따라 우리 해안까지 떠밀려 왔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해경은 해류 예측 시스템을 통해 마약의 이동 경로를 파악하고 미국과 일본, 동남아에도 국제수사 공조를 요청했습니다. 동아일보는 인근 주민들의 반응을 취재했습니다. 최근 제주 해안에서 마약이 잇따라 발견되면서 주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낚시꾼 등 일반인이 마약을 발견하고도 신고하지 않는 사례가 발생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 주민은 조용한 동네에 마약을 주우려는 범죄자가 몰려들까 두렵다고 토로했는데요. 발견한 마약류를 소지하거나 사용하면 처벌될 수 있다는 경찰 관계자의 경고도 함께 소개했습니다. 유엔 마약범죄사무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미 사 년 전 동남아시아에서도 같은 수법이 성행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마약 해상 유입에 대해 정부가 어떤 대책을 내놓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슈브리핑이었습니다.